자, 오늘 드릴 건, 예, 어제 단톡방에 올려드렸던, 예, <laughs> 예, 언젠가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예, 이제 일론 형님 얘기시죠? 예. 어, 참고로 이분 자녀가 몇 명인지 아시는 분? 모르시나? 어, 공식적으로는 열네 명일 거예요. 근데 비공식으로는 열여섯 명인데 두 명은 법정 소송 중. 내 얘기다 아니다. 여성분은 일론의 아이라고 주장을 하시는데 모르겠는데? 이래갖고 이제 두 명은 소송 중인 걸로 알아요. 그러니까 저출산의 아이콘이시죠. 저출산 혁신의 아이콘. <laughs> 왜? 뭐 세계에서 돈 많으면 뭐 그럴 수 있지. 그죠? 뭐 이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논란들이 되게 많죠. 뭐 아주 극, 극, 극과 극의 논란의 중심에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예. 어, 그 미국 그 증시 기준으로, 예, 미국 시총 기준으로는 이제 애플이 넘버원, 마소가 넘버 투, 아마 얘가 넘버 쓰리 정도 될 것 같아요. 테슬라가. 예, 그래서 이제 어, 대한민국 주주님들 때 많으실 거예요. 한 사, 오 년 전부터 갑자기 테슬라 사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뭐 이번 히스토리를 아마 보시면, 어, 되게, 예, 뭐 스티브 잡스라는 분도 되게 재미있는 분이신데, 뭐 그분에 비하면 스티브 잡스는 그냥 뭐 범생이고요. <laughs> 이분은 좀 여러 가지로 되게 파란만장합니다. 어, 제가 이 사람 먼저 기억했던 게 옛날에 페이팔이라고 하는데, 예전에 해외 송금할 때, 여러분 아버님 세대 얘기입니다. 예, 해외 송금하려면 은행 가서 <laughs> 진짜 은행으로 몸으로 가서 환전을 받고 <laughs> 막 써가지고 뭐 기입 뭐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출처 이런 거 다 해갖고, 외환관리법이 워낙 엄정했던 시대이기 때문에 다들 국가에서, 그런데 그냥 <laughs> 컴퓨터로 띡띡띡 하면 해외 송금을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플랫폼을 개발한 게 이제 페이팔이라는, 한 삼십 년, 이십 년 됐나? 되게 혁신적인 거를, 그러니까 글로벌한 음, 거를 이제 이분과 이분 이제 친구들이 몇 명 있어요. 예, 그 분들이 다 유명하신데 찾아보시면 알아요. <laughs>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신데 아무튼 뭐 그거부터 시작을 해서 잘 아시겠으면 뭐 테슬라, 스페이스X 뭐 이런 거 했고요. 뭐, 뭐 많은 것들을 하죠. 예, 하고 있고 혁신의 아이콘인데, 이분이 이제 크게 그 도마에 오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DOGE입니다. 뭐 이게 코인 아니고요. 예. <laughs> 예. 정부 효율부라는 표현을 쓰던데, 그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라는 말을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뭐, 그 행정효율부, 뭐 장관, 뭐 보, 보도마다 표현이 좀 다른데 우리나라에 그거에 정확한 직제는 없는데, 뭐 우리나라식으로 굳이 표현하면 특보 같은 것 같아요. 대통령 특보, 뭐 이 정도 느낌이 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저도 미국 제도가 우리하고 좀 다른데, 연방정부와 주정부가 서로 다르듯이, 음, 그 최대, 최대 뭐 육 개월인가 밖에 일을 못 해요. 그러니까 이제 외부에 있는 민간의 전문가를 특정 목적을 위해서, 예, 연방 정부에서 데려다 쓰는 그런 직위더라고요. 그래서 뭐 특보라는 말도 적-, 적절치는 않은데 아무튼 그런 개념으로 해서 뭐 최대 육 개월 뭐 근무할 수 있는 한시직인 거예요. 미션 딱 받고 들어와서 쫙 하고, 예, 가시는. 어, 지부님 오신 지가 이제 트럼프가 얼마 전에 백 일이 되셨죠. 그러니까 절반 정도 지났는데 조만간 어, 뭐 지난 엊그저께죠. 엊그저께 백악관 각료회의. 트럼프 형님께서는 백악관 각료회의도 중계를 하세요. <laughs> 우리로 치면 이제 국무회의죠. 국무회의장을 카메라로 돌아서 회의하는 거 막 얘기해요, 서로. 예. 그래서 이제 용비어천가를 이제 한 세 시간 동안 하시는데 <laughs> 다 트럼프 형님 덕분에 이렇게 됐고, 뭐 장관이 돌아가면서 열댓 명이 하면 한, 한 명당 이, 삼 분씩만 해도 시간이 몇 시예요. 어, 중간에 트럼프 형님은 좀 졸고 계시고 힘드시니까 뭐 연세가 좀 있으시잖아요. 졸고 계시고 그렇더라고요. 또 엊그저께 그래서 뭐 그동안 고마웠다 뭐 약간 이런 취지로 얘기해서 관두는 거 아니냐 뭐 예전에도 보도가 나왔지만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이 오셔서 한 일들은 이제 그 다른 그 특히 공직사회에서는 되게 좀 watching을 했었던 일이긴 합니다. 트럼프가 와서 제일 그 뭐 일성으로 내세운 게 이제 미국의 행정개혁, 미국의 아메리카, 예, 마가라고 얘기하는 예, Make America Great Again이라는 말을 이제 또 쓰셨고 그거의 핵심 미션으로 에, 그 정부 개혁을 했죠. 이분도 늘 이렇게 맨날 그 하루라도 바이든 얘기를 안 하시는 날이 없어요. 다 이게 바이든 때문이야. <laughs> 예, 진짜 한 번 연설하면 한 이십 번, 삼십 번씩 하세요. 예, 뭐 그러시죠. 뭐. 근데 음, 핵심은 이제 미국 부채가 너무 많다. 뭐 그러니까 핵심이고 그 빚쟁이다 전 세계. 에, 그리고 예, 중국 같은 애들이 우리한테 빨대로 꼽아가지고 <laughs> 일자리가 쪽쪽 다 빨아먹었다 외국으로. 에, 국부가 유출됐다. 따라서 이제 예, 그동안 미국이 뭐 큰형님처럼 하는데 그따위 거 필요 없고 다 돈 내 인마 뭐 이런 겁니다. 예. 그래서 관세 내기 싫으면 여기서 지어 임마. 그랬더니 이제 예, 정의선 회장님은 쭉 가셔가지고 아 먼저 사인 이렇게 쫙 백악관에서 해주셨죠. 예, 뭐 그러긴 한데 원래 바이든 때 하기로 한 건데 <laughs> 예, 어, 그냥 원래 예정돼 있던 건데 좀 이렇게 모양새 세워주시려고 했고 뭐 현대차도 한 세네 개 공장 이번에 새로 얼마 전에 그 새로운 공장이 하나 오픈됐고 얼마 전에 이제 새 공장 오픈한다고 이제 트럼프 백악관에 사인하고 그러셨죠. 뭐 그런 취지에서 이제 이 양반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이제 미션 특보로 임명을 하면서 이제 뭔가 미션을 준 게 바로 이제 DOGE입니다. 예, 행정효율부라는 걸 해서 그 옆에 보니까 그 트럼프 그 오벌 오피스 바로 길 건너편에 그 정부 청사 연방정부 건물이거든요. 그 건물 내어서 길 건너면 바로 백악관이에요. <laughs> 바로 옆에 앉아놓고 했고 뭐 한간에 들리는 말로는 여기다가 라꾸라꾸 침대 갖다 놨다. <laughs> 예, 침대도 갖다 놓고 아예 그냥 거기서 숙식을 하더라. 예, 뭐 그런 보도도 나오면서 뭐 의지를 가졌습니다. 맨 처음 했던 일은 뭘까요? 행정개혁할 때 가장 쉬운 일은, 쉽고 만만한 일. 뭐 아니지, 그지. 공무원 자르는 겁니다. 쉽잖아. 이거 미국은 여러분하고는 달라서 여러분들이 뭐 행정학 배우시면 어, 그 공무원 그 일종의 이제 우리- 그 뭐죠? 공무원 채용에서 미국 방식을 뭐라고 하죠?
아니지. 그러니까 이렇게 어? 개방제이기도 하고 왜 그, 그 이긴 사람이 다 먹어, 먹어버리는 거. 응? 어, 엽관제. 아, 엽관제. 그 말이 좀 어려워서 미안해요. 제 이공계예요. <laughs> 엽관제잖아요. 위너가 딱 하고요. 대통령이 바뀌면 워싱턴에 있는 자리가 뭐 삼만 개? 그러니까 뭐 바뀐다고 해요. 예, 원래 그러는 나라예요. 어쩌면 그게 당연한 거기도 해요. 예, 원래 오면 다 자르고 시작하는 거죠. 왜냐 그러면 이거잖아요. 국민의 신임을 받은 최고의 정당성을 가진 게 대통령이잖아요. 그래서 함부로 못 자르게 만든 거기도 하고 뭐 등등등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연방정 미국은 그렇지 않아. 엽관제이기 때문에 나가. 그럼 나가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했던 뉴스 중에 하나가 전국 그 연방 공무원에게 이메일을 보냈다는 거 아니에요? 당신이 지난 일주일 동안 했던 일을 세 줄로 적으세요. 안 보내시면 일할 의지가 없는 걸로 간주하시겠습니다. 이거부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죠. <laughs> 네가 어, 네가 한 일이 도움이 되는 일인 거를 증명해라 스스로 뭐 이런 겁니다. 뭘 했는지를 밝혀라. 예, 그것부터 해서 이제 대거 자르기 시작해서 이제 국무부랑 또 장관이랑 또 막 싸우고 이 새끼 저 새끼 했다고는 뭐, 예, 보도도 예, 뭐 나오고 그랬죠. 장관들끼리 너 뭔데 이 새끼야 <laughs> 뭐 이런 거예요. <laughs> 왜 잘라? <laughs> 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정권을 부여받았으니까 논란이 좀 많았습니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다음에 또, 어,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여러 가지 행정개혁이 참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느끼게 되는데, 뭐 본인은 이제 정부 관료주의를 개혁하겠다라고 일성을 내놔서 이제 전기톱 퍼포먼스 있죠. <laughs> 그게 그 퍼포먼스예요. 다 잘라버리겠다고 필요 없는 거는. 그래갖고 전기톱 진짜 전기톱 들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사진 보시면 빨간 모자 쓰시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공무원들은 공공의 적이 되셨죠. 예, 그러면서 여론이 극도로 안 좋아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안 좋아진 게 뭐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테슬라 불 지르는 거, 예, 많이 보셨을 거예요. 특히 이제 이분이 또 업하셔가지고 또 독일, 예, 이거, 이거 하는데 가셔가지고 또 이제 <laughs> 이렇게 좀 애 같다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드는데 참 좀 철이 없으시구나 이런 개념이 좀 있는데, 그래도 행정부 일하시면서 많이 철들었더라고요. 말하는 거 보니까 점잖게 얘기하시더라고. 그래서 어이구야 훌륭해지셨네 이러고 있었는데, 그런 것 때문에 테슬라의 방화도 있었고, 그래서 트럼프가 급기야 테슬라 차에다가 불 지르는 건 테러에 해당된다라고 해서 테러법 적용하겠다 이런 거 가지고 또 난리가 한번 또 났고, 어, 테슬라 주가 예, 그냥 급락했고, 예, 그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생긴 말이 테슬람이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laughs> 예, 뭐 아무튼 그렇게 됐었는데, 어, 원래 목표는 예, 뭐 일단 전기톱 해고, 예, 전기톱, 텍사스 전기톱 살인마 사건 이러고 유명하죠. 미국에서는 전기톱이라는 게 그 살인마를 상징하는 말이에요. 영화 모르시나? 그 넷플릭스 가서 전기톱 살인마 치면 나와요. 이 고, 하드코어 공포물의 원조입니다. 예. <laughs> 예. 뭐 이게 텍사스 한적한 이렇게 아무도 없는 시골집에 예쁜 여성분들이 여행자를 잡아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뭐 공부 좋아하시는 분들은 <laughs> 저는 뭐 그런 취향이 아니라서 잘 안 보는데, 그래서 이제 요거 해서 되게 큰 논란이 됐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럴 수 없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왜?
공직관 강의 안 들으셨어요? 헌법에, 무려 헌법에 보장이 돼 있어요. 너네 자르면 안 된다고, 당신들. 그죠? 뭐야? 신분과 예, 직위를 보장한다라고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전에도 말했지만 전, 전, 전 여성 뭐 장관분 계셨을 때 헌법소원 탄핵 사유 중에 하나가 바로 예, 문체부에 있는 뭐 국장과 과장을, 야, 아직도 이래요? <laughs> 어? 왜냐 그러면 뭐 이렇게 말 그 분하고 뭐 좀 봐주라 그랬더니 아이 그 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데 뭐 이랬다가 또 아니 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장관님이 또 잘라버리시고 저 밑에 내려보냈거든요. 소속기관으로 한참 거기로 두 분을, 사무관이랑 국장을. 근데 어떤 얘기하다가 다시 그 말을 들은 거예요. 그분들 아직도 이래요? <laughs> 이래가지고 난리가 났는데, 그래서 은연중에 자르라고 했다는 게 그 탄핵 사유 하나로 들어갔습니다. 무려 위법이 아니라 위헌 사유입니다. 이게 물론 이제 그 내용은 명시적이지 않다는 이유로 탄핵 사유 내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고 이제 예, 그 관련된 내용만 이제 올라가기는 했으나 결론 그거는 인정이 되지는 않았으나 여러분 함부로 걸리면 엿됩니다. 아무리 거식이라도. 왜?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나라니까? <laughs> 어, 제가 일 년에 세금 얼마 내는지 알아요? 어? 오케이. 여러분의 월급은 뭐 여담이지만 여러분들의 월급은 어, 여담인데 여러분들이 뭐 이 학원에서 좀 그 예전 올드 스타일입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정확한 표현은 아닌 게 뭐 사기업과 달리 국민에게 봉사하기 위해서 공무원에 왔다는 둥. 그죠? 뭐 사기업은 뭐 공익에 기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쩌면 사기업이 공익에 기여합니다. 삼성전자 없으면 대한민국 수출 사십 퍼센트 박살이고요. 일자리가 몇 개가 박살이 되는데 삼성전자가 아무리 세금을 많이 깎아주기는 하지만 가장 세금 많이 내고요. 여러분 세금의 그, 어, 월급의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여러분 월급의 구성. 어? 세금으로 받는 거잖아. 세금으로. 그렇잖아요. 여러분 월급은 세금으로 받, 아, 우정직 죄송합니다. 우정직은 자기가 법니다. <laughs> 세금 안 씁니다. 유일하게. 모르셨죠? 예, 우정직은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월급 받습니다. 자급자족입니다. 독립채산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독립회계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무슨 저기 사기업은 무슨 사익을 추구하고 <laughs> 여러분은 공익을 추구한다는 쌍팔년도 얘기는 좀 그래요. 그죠? 사익이 공익인 겁니다. 그래서 세금 제도라는 게 있는 거죠. 아주 단순한 논리로 말을 하자면 형식만 다르고 그 내용만 다를 뿐. 자, 그래서 요거 했고요. 네, 결론 말씀드리면 그래서 사익공익 이런 얘기 별로 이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당초 예산 이조 달러 줄이겠다 했는데 <laughs> 아까 링크로 들었던 비비씨 보도에 보니까 예, 천육백억? <laughs> 꼴랑? 예. 근데 이제 한 이 주 전인가 백악관 각료회의 중계할 때 보니까 제가 뭐 실시간으로 잠깐 봤는데 뭐 이게 예를 막 들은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아 이런 것도 했고 그런 게 제가 말했잖아요. 뭐, 뭐 텍사스의 모노드 주에서는 돌아가신 지 뭐 십 년 된 분에게 아직도 예, 연금이 지급되고 있었더라. 공무원들이 똑바로 확인도 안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그런 예시를 몇 가지를 드는데 다 그런 예시예요. 어? 그러니까 쓸데없는 데 나갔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런 일이 있을까요? 불가능한 나라예요. 우리나라는 그런 거. 그래서 아, 미국은 저런 기본적인 행정망이나 행정에 개-, 관련된 것들이 되게 잘 안 갖춰져 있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예, 뭐 이탈리아나 예를 들자면 스페인, 뭐 특히 동구, 뭐 러시아, 뭐 이런 나라에 비하면 어이, 여기는 첨단입니다. 그게. 근데 우리가 볼 때 뭐야? 뭐 <laughs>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병원과 만약 돌아가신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물론 이제 사망신고서를 제출해야지 행정적으로는 확인할 수 있으나 어느 단계가 있어요. 병원에서 사망하면 당연하게 그죠? 돌아가셨다고 나오게 되고 행정적으로 안 하더라도 돌아가시면 당연히 의료보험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의료보험으로 당연히 정보가 가고 그 정보가 정부하고 sharing이 되고 그래서 당연히 알고요. 며칠 있다가 안 오시면 결국은 주-, 어, 어, 구청에서 저기 사망신고 하시라고 문자까지 옵니다. 뭐 정신이 없으시겠지만 하셔야지 나중에 뭐, 예, 과태료나 이런 거 안 내십니다라고 안내까지 오는 나라예요. 우리는 그런 나라이고 여기는 <laughs> 십몇 년 동안 이렇게 돌아가신 분에게도 주고 있는데 아무도 관리를 안 하더라. 뭐 이런 나라가 돼 있죠. 어, 더 놀라운 것 중에 하나는 코로나 때 미국은 아니고 이탈리아 사례이기는 합니다만 코로나가 나서 처음에는 사람들이 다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아무런 대비가 없었던 상황, 초창기, 아주 초창기 때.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미국도, 아, 미국도 있었던 것 같다. 왜 그 치매 노인분 우리 요양원 같은 데가 외국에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미, 미국 있었다. 어, 맞아, 기억난다. 플로리다 같은데 요양원 같은 데는 뭐 일 년에 일억씩 내면서 이렇게, 이렇게 아주 럭셔리한, 예, 그런 데서 이렇게 노인들 여생을 보내시는, 그래서 딱 이렇게, 예, 이렇게 의사부터 쫙 해서 우리가 하는 식의 어떤 그런 거 말고, 근데 코로나가 터지니까 그분들이 다 안 나와버린 거예요. 그분들이 방치가 된 거예요. 혼자 못 움직이시니까 집단으로 돌아가신 일들이 부지기수로 생겼습니다. 우리 같으면 상상이 돼요? 어? 이해했죠? 물론 이제 거기는 꼭 뭐 공공의 영역은 그, 그 사기업의 영역이기는 한데 그런 나라입니다. 우리는 복지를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죠? 예, 그렇다가 진짜 나라가 발칵 뒤집힐 일이죠. 정확한 우리는 그런 일을 겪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이런 거를 디폴트 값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외국에 비하면 정말 우리나라 행정은 짱 중에 짱입니다.
짱 중에 짱. 거의 뭐 <laughs> 빛의 속도예요. 빛의 속도. 진짜로. 예, 빛의 속도. 예, 등등등. 자, 뭐 이런 말씀 드렸는데, 뭐 행정혁신이라는 게 이제 정부가 늘 뭐 바뀔 겁니다. 바뀌면 이제 뭐, 뭐 맨 처음에 저는 딱 보면서 정부가 일성을 뭘 얘기하나, 뭐, 뭐 공직기강 이따위 얘기하시는 분들 치고 일 똑바로 하는 분 없어요. 드잡이 할 게 만만한 게 공무원이거든. 그죠? 딴 거를 모르거나 못하거나 안 하겠다는 뜻으로 저는 그렇게 해석을 기본적으로 합니다. 많은 뭐 전 모부터, 예, <laughs> 노모부터, 예, 쭉 그 아주 큰 그 역사적 도도한 흐름이 좀 있기는 해요. 뭐 행정개혁이 저는 개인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이제 지자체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방이 워낙 인원이 없기 때문에, 예, 행정개혁, 예컨대 미국 그, 그 일본처럼 여러 개의 그 면 단위를 통합을 해서 하나의 사무소로 만든다거나 그런 방식의 행정개혁은 이제 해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은 드는데, 워낙 지방은 그렇게 되어져 있고, 그래서 지방직 공무원을 계속 이렇게 증원해서 뽑는 거, 뭐 많이 줄기는 했습니다. 이십, 삼십 퍼센트 줄긴 했는데 많이 주는 것은 뭐 좀 적절치 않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해요. 어, 개인적으로는 하는데, 이게 이제 공무원 문제를 이제 일자리 문제와 연결시키는 저 일부 지자체 논리들이 좀 있습니다. 그거라도 아니면 청년들이 어디 가냐고. 그래서 그 논리가 참 센 논리기는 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고민이 되기는 합니다. 어, 일단 그래서 제가 뭐 기사를 몇 개 드렸는데 한번 재미삼아 보시고요. 예, 재미삼아 보시고, 앞으로 공무원들이 늘어날 가능성은 이제 점점 좀 줄어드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예, 뭐 인공지능부터 시작을 해서 뭐 실제적으로 많은 것들이 이제 작동이 되고 있기도 하고, 뭐 등등등. 또, 음, 뭐 챗지피티나 퍼플렉시티 쓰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저도 깜짝깜짝 놀래요. 어머나. <laughs> 이거 챗지피티로 하신 거예요? 예. 깜짝 놀라요. 무슨 저, 저 자기소개서나 이력서, 뭐 직무수행 계획서 이런 거 받아보면, 그래서 자기도 오이 놀라워, 놀라워가지고 <laughs> 놀라워가 영어가 조금 되시면 더 훌륭할 수 있다며? 한 삼십 분만 손보고 이러다가 바빠가지고 그 쓸 시간 없어가지고 혹시나 싶어 돌렸더니 너무 훌륭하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내 거만 좀 고쳐가지고 한 삼십 분 만에 냈다고. 그래서 서류 전형 합격했다고. 예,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실제로 전문 연구자분들이 그 정도 얘기했을 정도면 어떤 분야에서 지금 그런 시대에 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앉아서 상황 과제 풀면서 뭐 이래네 <laughs> 저러네 말하는 게 나중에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겠죠. 예, 챗지피티야, 예, 상사의 부당지시는 어떻게? 그래서 지금도 곧잘 재밌는 답변들 해줘요. 예, 여러분들 참고하시라고, 피티만만 믿지 말고, 예, 그것도 활용하시라. 자, 뭐 그냥 여러 가지 기사를 드렸길래 한번 보시고, 아까 행정개혁 얘기들을 할 때 특히 오 분 발표 같은 거 할 때 있잖아요. 이걸 왜 드릴까요? 이런 얘기 오 분 발표 때 행정개혁이나 적극성 내지는 공익성 이런 거 얘기할 때 이런 사례, 아, 머스크 형님께서, 에? 말재료로 최신 재료를 쓰시는 게 되게 좋다, 이런 취지에서 그냥 한번 여러분 소양 삼아 재료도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끝.